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조금 있으면 세상은 다시 나를 보지 못할 것이로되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음이라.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함께 읽습니다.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아멘. 오늘은 성령님에 대해서 조금 보려고 합니다. 굉장히 어려운 주제이기도 하고 오해도 많은 주제이지만 또 성경 여기저기를 가져와서 우리가 종합적으로 아는 것도 필요하지만 오늘은 오늘 본문에 나타난 성령님에 대해서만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시간에 성령님께서 우리 심령 가운데 활발히 역사하셔서 우리 심령을 깨워주시고 우리 심령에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시고 예수님을 나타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십사 장 육 절 말씀이 있어요. 어, 우리가 지금 오늘 읽은 본문은 십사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일 절인데 십사 장 육 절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여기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셨고 아버지께로 가는 유일한 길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요것에 대한 설명입니다. 오늘 본문은 요것에 대한 설명입니다. 이 주 전 말씀 본문이었는데 어, 요것에 대한 설명입니다. 처음에 십육 절로 가볼게요. 십육 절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예수님께서 구하셨어요. 기도하셔서 구하셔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보혜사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 보혜사라는 말은 신약 성경에, 그러니까 성경에 다섯 번이 나와요. 그런데 요한복음에만 네 번이 나오고 요한 일서에 한 번이 나옵니다. 이게 번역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단어예요. 여러분도 몇 번 들어보셨을 수 있어요. 어, 파라클레토스, 파라클레토스라고 하는데 좀 딱딱하지만 어원적으로 얘기를 하면은 이게 이제 두 가지 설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는 파라클레토스 해가지고 옆에, 옆으로 불림받은 사람, 옆으로, 그러니까 옆에 계신 분, 뭐 요렇게 번역을 하는 게 있고, 어, 그렇지 않으면, 어, 클레토스란 어원을 또 따져가지고 그게 이제, 어, 컴포트 뭐 요런 거에 어근이 되는지, 아무튼 위로하시는 분, 권면하시는 분. 그래서 이 파라클레토스가 성경에 그렇게 많이 나오는 단어도 아니고 하기 때문에 학자들이 번역을 정확하게 하기가 어려워서, 어, 굉장히 고민을 하는 거예요. 왜 이렇게 어려운 단어를 쓰셨지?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핍박받는 교회와 함께하고 그리고 보호하며 위로하고 힘주시는 분. 자, 함께하고 보호하며 위로하고 힘주시는 분. 함께하고 보호하고 위로하고 힘주시는 분. 어, 이, 이게 어떻게 번역을 해야 되지? 해가지고 영어 성경 중에 제가 기억나는 제일 그래도 좀 알아듣기 쉬운 거, 카운셀러. <laughs> 이런 거 있었어요. 그리고, 어, 또 그것만이 아니라, 어, 성령의 역할이 오늘 본문에도 나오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치심을 이렇게 기억나고 깨닫게 하는, 그러니까 선생님의 역할이 있어요. 예수님의 가르침을 기억나고 깨닫게 하는 역할. 그래서, 어, 진리로 인도하는 역할. 그래서 이제 다음 절에 십칠 절에 보면 진리의 영이란 표현이 나오는데, 아직은 십육 절. 네. 진리의 영이란 표현이 나오는데, 그래서 우리말 성경이 굉장히 고민을 해서 만든 단어가 보혜사예요. 보호하고 은혜 베풀고 사는 가르치는 선생님. 그러니까 보호하고 은혜 베풀고 가르치는 선생님. 그래서 보혜사라고 번역을 했어요. 이건 좀 우리가 안 쓰는 단어고 한자어다 보니까 어렵긴 하지만 굉장히 우리말 성경을 얼마나 애를 써서 원어에 가깝게 어, 번역하려고 애를 썼는지 보여주는 단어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것을 좀 요즘식으로 좀 파격적으로 번역한 성경이 있어요. 이게 맞다고 틀리다고 말할 건 아닌데 저는 도전은 됐는데 메시지 성경은 이걸 뭐라고 번역했냐면 친구라고 번역을 해요. 어우, 딱 볼 때 제가 사실 처음 볼 때 충격받았어요. 보혜사 하면 왠지 어렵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뜻은 맞는데 어우, 사부님 뭐 이런 느낌인데 이걸 막 고민을 하다가 이분, 이분도 굉장히 헬라어에 능통하신 분인데 친구. 그러니까 약간 뉘앙스가 다르긴 하는데 뭔지 좀 알겠더라고요. 아, 그렇지. 바로 돕는 분.
우리 십칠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십칠 절 시작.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아멘. 성령에 대해서 이렇다고 빡 얘기하는 사람은 사실은 좀 곤란합니다. 물론 잘 설명하기 위해서 단순화시켜서 마치 어린 아이들한테 쉽게 설명하듯이 하려고 그렇게 하는 경우는 있겠지만 성경의 중요한 진리들은 그렇게 단순하게 한 가지로 그렇게 빡 얘기하기는 사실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은 우리도 이 성령님의 역사를 계속 배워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처음 예수를 믿었을 때, 예수님을 크게 만났을 때, 은혜를 받았을 때, 또 내가 좀 시험에 들었을 때, 힘들 때, 그때마다 성령님의 역사는 다양한 방식으로 우리를 인도를 해주세요. 이게 실제로 삶에서 누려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인간의 언어로 쉽게 설명하기는 어려워요. 그래도 여기 십칠 절에 진리의 영이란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성령을 압니다. 성령과 함께하고 우리 속에 계시다는 거예요. 조금 더 쉽게 얘기하면 성령은 진리의 영이고 참 진리이신 예수님을 알게 하시는 분이고 함께 하시는 우리 안에 계신 분이에요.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신비한 얘기죠. 어, 좀 어려운 얘기예요. 우리 십구 절로 그냥 넘어가 보겠습니다. 십구 절 시작. 조금 있으면 세상은 다시 나를 보지 못할 것이로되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음이라. 아멘. 죽은 세상은 보지 못하지만 살아있는 사람, 죽은 자가 아니고 살아난 사람인 우리는 살아있는 예수님을 살아계신 성령님을 통해서 안다. 와, 이것도 굉장히 신비한 말씀을 해주셨어요. 이십 절에 또 신비한 말씀을 해주십니다. 우리 한번 또 가보겠습니다. 이십 절 시작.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아멘. 성령께서 임하시고 역사하실 때 예수님이 아버지 안에 계신 것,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는 것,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예요.
뭐라고 말은 못하겠는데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것, 그리고 오늘 본문의 표현대로 하면 성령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내가 아는, 알 수 있다, 안다, 알아야 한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어려워요. 네. 그래서 저는 이게 나쁜 거라고만 생각하지는 않는데 어, 교회에서 분위기를 굉장히, 예배 때, 집회 때 분위기를 굉장히 신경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은혜로운 분위기. 어, 그러니까 뭔가 감동이 있는, 감정을 건드리는 분위기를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저는 좋은 것 같아요. 네, 저도 좋아하고 그런 거. 그런데 감정적으로 그냥 감동받는 것이 성령이 살아계셔서 진리이신 예수님께로 정말 이끄는 것인가? 그런 면도 있겠지만 그게 다는 분명히 아니에요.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비판하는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싸구려 은혜라고 표현합니다. 좀 힘든 일 있고 자기가 손해보는 일 있고 자기가 진짜로 희생해야 될 일 있으면 그런 감동 다 없어져 버린다는 거예요. 물론 반대 의견도 있어요. 왜냐하면 그런 좀, 좀 감정적으로 편안한, 그래도 성령께서 임하셨을 때 느낄 것 같은 분위기 속에서 약한 이들이 하나님 앞에 발을 뻗을 수 있고 손을 뻗을 수 있고 그래서 진짜 성령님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지 않겠느냐. 맞아요. 근데 문제는 그런 진짜 성령님의 역사가 일어난 사람마저도 그냥 그 감정적인 데에서 멈춰버리게 만드는, 이제는 우리가 좀 뛰어다니고 은혜 속에서 충돌도 하고 괴로워도 하고 이래야 되는데 계속해서 여기가 좋죠, 여기에서 있어요, 까꿍, 이렇게 놔버리는 것이 문제가 됩니다. 신앙생활을 오래 했는데 아직도 까꿍하는 어린이에요. 뭔가 좀 감동이 있고 친절하고 뭐 이런 좀 분위기면은 아휴, 교회가 좋아 이랬다가 거기에서 정말 진리가 부딪히는 상황, 생명의 충돌이 있는 상황, 진짜 위기, 내 삶이 내 목숨의 위기 때는 사람이 그렇잖아요. 어, 그 순간에도 할렐루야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몸이 너무 아픈데 인상 쓰게 되잖아요. 지금 너무너무 내가, 내가 정말 내 인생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괴로워요. 근데 그때도 할렐루야 하는 것은 정말 놀라운 성령의 역사거나 가식인 거죠. 가식이 훨씬 많아서 문제죠. 그러면은 이제 어? 저 은혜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아, 환자를 위로하러 갔는데 어떤 분이 얼굴이 방긋방긋하고 막 은혜로우면 아, 역시 은혜 가운데 있네 하는데, 사실은 그분 다 집에 가고 혼자 있을 때 어떻게 계속 방긋방긋하고 있어요. 우리가 나이가 늙기만 해도 얼굴 표정이 안 좋아진다. 왜냐하면 힘드니까. 전에는 계단 올라갈 때 웃으면서 올라갈 수 있었는데 이제는 계단 올라갈 때 <laughs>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인생이 쉽지 않다는 걸 알게 되는 거예요. 점점. 그러면 거기는 이제 은혜가 없어져요? 성령님이 안 계셔요? 아니거든요. 성령님의 역사는 이 모든 것을 뛰어넘는 역사입니다. 주관하시는 역사예요. 보이지 않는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신 것을 드러나게 하시는 역사입니다. 저는 우리에게 이런 놀라운 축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또 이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근데 오늘 마지막에 여기 예수님께서 단서를 하나를 달아주셨어요. 이십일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아멘. 하나님 나라, 예수님께서 왕 되신 하나님 나라의 법, 사랑입니다. 법을 어기면 갇히거나 추방되는 거죠. 하나님 나라의 법인 사랑을 알아야지 살아계신 하나님을 알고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을 알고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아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법을 지켜야지. 그래서 오늘 처음 본문 십오 절 말씀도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누리는 그 나라의 법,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우리가 처음 은혜 받을 때는 이런 거 없이도 은혜 받았어요. 사실이에요. 그리고 내 안에 저주가 가득할 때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어요. 그런데 신앙의 경주가 계속돼 갈 때 그럴수록 내 안에 있는 쓴뿌리를 끄집어내야 됩니다. 아직도 저주가 있는 사람이 있어요.
자기 자신을 저주하고 내 주변에 가까운 사람들을 저주하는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 나라의 법을 의도적으로 깨뜨리는 사람입니다. 물론 그 사람들이 다 저는 뭐 예수 못 믿, 안 믿어요. 이 절대 그런 얘기 아니에요. 자기가 힘들어요. 성령님의 임재와 다스리심을 자기도 모르게 자기가 깨뜨리는 거예요. 예수님의 임재하시고 다스리심을, 그 감동을 자기가 깨뜨려 버리는 거예요. 우리 안에 하나님 사랑 그리고 이웃 사랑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안에 모든 것 위에 고통과 어려움과 환난을 다 이기게 하시고 그 가운데 참 위로가 되어주시고 힘이 되시고 기쁨이 되시는 성령님의 역사가 꼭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좀 어려운 때지만 오히려 더 은혜가 큰 때일 수 있습니다. 이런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